어, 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신현리에서 가장 고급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신현리 쪽에 제일 고급 주택이 라폴리움 현장이 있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에 최근 한 오 년에서 십 년 동안은 이 정도 급의 최고급 주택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금액대는 십억 중반 조금 미만이고요. 인테리어며 구조며 또 자, 사용한 자재는 최고급으로 사용되어 있어서 아마 강남에 사시는 분들이나 서울 분들한테도 굉장히 만족도가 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건물 어떤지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어, 우선 건물 외관 보신다 그러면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삼 층 집으로 집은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외장재 같은 경우는 세라믹 사이딩이라는 제품인데요. 굉장히 특별한 거는 단열에 있어서도 내열에 있어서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또 외장재 같은 경우는 금방 때 타는 경우가 있는데 시간이 지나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자재, 외장재 값만 해도 한 동에 일억 원 정도가 들어갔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보시면 두 대까지 안쪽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차양 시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공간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그리고 내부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좋은 게 오른쪽으로 굉장히 넓은 신발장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전거나 유모차 또는 골프백 같은 것도 보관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중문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총 세 개 층의 아래 지하 일 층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우선 안쪽으로 홈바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 먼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서 이제 영화를 보건다든지 아니면 작업 공간으로 꾸미셔도 외부 공간에 큰 방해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우선 보시면 여기는 홈바 공간이고요. 안쪽으로는 홈 시어터 공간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는 테마 공간으로 꾸미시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음악 작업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정말 지금 설치된 것처럼 홈바로도 꾸미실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 집의 특별한 것 중에 하나는 여기에 천장 높이를 한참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설계가 가능해서 만약에 여기 스크린 골프장으로 이용하신다 그러면 그것도 그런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도 가능하겠고요. 프로젝트를 설치해 놓아서 앞쪽에 화면을 싸서 홈 시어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꾸며 놓았고요. 자, 그리고 방에서 나와 보시면 앞쪽으로는 서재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 사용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서재 공간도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계단실 올라가기 전에 화장실 공간 잠깐 보시면 여기는 게스트용 화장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비데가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부지런히 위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그리고 올라가시기 전에 오른쪽 잠깐 공간 보시면 지금 화단처럼 꾸며 놓았는데 계단실 아래쪽도 이런 식으로 꾸며 놓으니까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 위층으로 계단실 올라가 보시면 올라가시는 계단 폭은 일 미터 이상 나오고요. 그리고 오르시는 계단 높이 십팔 센티미터가량 나와서 오르시는데 전혀 부담감 없는 것 같고요. 올라오시면은 처음으로 보이시는 공간이 응접실 공간, 거실 공간인데 굉장히 길고 크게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요.
또 좋은 거는 앞쪽으로 view가 굉장히 좋은데요. 위쪽으로 나가시기 전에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방 공간마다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바로 앞쪽으로는 데크 공간으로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또 주방 쪽에서는 앞쪽으로 잔디마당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나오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산세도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정돈이 잘 되어 있어서 보기도 깔끔할 뿐만 아니고 생활 인프라도 많이 발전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잔디마당으로 또 이어져요. 여기 조경이나 텃밭 공간도 이용 가능한데요. 손님분들 오셔서 파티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훌륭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 공간 보실게요. 주방 공간은 우선 전체적인 느낌 잠깐 한번 보시고요. 여기는 식탁 공간도 굉장히 넓게 나오는데 지금 육 인용 식탁 설치해 놓았거든요. 만약에 더 늘린다 그러면 팔 인용까지도 들어갈 만큼 공간이 여유롭고요. 그리고 뒤쪽에 싱크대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는 와이드형으로 나와 있어서 굉장히 넓은데 아래쪽으로 수납은 앞면, 뒷면 둘 다 수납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수납장을 지금 상부장, 하부장이 구분된 게 아니고 전체장으로 짜놓아서 수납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 쪽에 양문형 냉장고 한 대짜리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에 추가적으로 냉장고 놓을 자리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냉장고장 뿐만 아니고 옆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빨래 하시거나 아니면 주방 쪽에서 바로 외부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창이 나와 있어서 빨래 넣으신다거나 아니면 외부로 음식 내놓으실 때도 요리하셔서 바로 바깥쪽으로 내놓기도 편리하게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여기 레인지 같은 경우는 삼 구짜리 하이브리드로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사용하는데요. 위에 천장 보시면은 천장이 굉장히 깨끗해요. 후드가 없는 게 특징인데요. 후드는 레인지 바로 앞쪽에 원터치 하시면 이거는 후드로 굉장히 유명한 엘리카 이태리산 제품이고요. 이제 음식 조리하신다 그러면 후드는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고요. 기능적으로도 우수하고 인테리어적으로도 특별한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주방과 거실 느낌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이제 화장실 공간 하나 더 보시고 이제 위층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화장실 공간 보시면 호텔 인테리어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 사용된 마감재도 세라믹 siding으로 대부분 마감되었고요. 수전 같은 경우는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모든 화장실마다 비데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모든 도기 제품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실 옆쪽에 청소도구 놓을 수 있는 창고 공간 나와 있고 계단 통해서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오시면 첫 번째로 층고 보시면은 천장 높이가 굉장히 높이 나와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여기 모든 향들은 동남향으로 나와 있는데 방 세 개 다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남향으로 향은 나와 있고요. 우선 안방 공간 보시면 안방 공간 굉장히 멋지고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안방 크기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설치되어 있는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모든 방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잠깐 보시면 아래층에서 보셨던 view보다 앞으로 안방에서 나오는 view가 더 좋습니다. 우선 안방 쪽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앞쪽으로 티 테이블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화단 꾸미셔도 좋고 지금처럼 티 테이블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view는 앞으로 시원하게 앞에 동간거리 막힘 없이 시원하게 뻥 뚫려 있는 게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화장실 공간, 화장실 공간은 가운데 자리에 수전 나와 있어서 이제 화장대 공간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은 건 독립적으로 두 군데로 나뉘어 있어서 여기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옆쪽으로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샤워부스가 나와 있습니다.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샤워부스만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공간 사용할 수 있어서 화장실 공간 활용도가 훨씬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방 세 개 다 전부 다 남향으로 향이 나와 있어서 집은 굉장히 밝고요. 또 위층으로 층고가 높이 나와 있어서 개방감도 답답하지 않고 좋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여기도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고 층고 높이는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방 옆쪽으로 붙박이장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오시면 화장실 공간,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전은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요. 화장대 공간처럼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그리고 샤워실이랑 비데 공간은 따로 구분지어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bubble bath 할 수 있게끔 버튼 누르면 물 나오고 공기방울이 형성되는 욕조 제품 시공되어 있고요. 네, 오늘 신현리에 위치한 거의 최고급 주택으로 속하는 푀르스티안 현장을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